<목소리> 자, 여러분. 끝이, 끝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캐시시은 괜찮지 않나요? 았 예! 우리가 앞으로 10배, 100배, 1000배 힘을 100 합쳐서 지금까지 너에게 10배, 100배, 1000배를 더해서 다음에는 반드시 이깁시다, 여러분! 우리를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순한 권력의 교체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꾸는 역사적 사명을 다하는 진정한 세상 교체를 바라는 그 많은 사람들. 잊지 맙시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어떤 지위를 위해서나 우리가 단순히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그 안타까움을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야! 이제야! 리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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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오늘은 비록 이렇게 헤어지겠지만, 우리 모두가 가정으로, 직장으로 말라 돌아가서 억울합니다. 우리의 가진 그 거다는 그 꿈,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꿈, 다시 키워서 깨돌아옵시다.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끝이었다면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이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지도 않습니다. 여기는 그냥 첫 번째 출발의 시작 지점이었으니까 우리가 첫 발자국에 실패를 했을지라도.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모두가 공평한 기회를 누리는 공정한 경쟁 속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막을 누리는 진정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우리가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소수에서 지금은 당장 발길을 떼돌리지만 우리 가슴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는 변화된 세상 속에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제대로 된 대동세상공동체의 꿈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분을 대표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가진 꿈을 대신 실현해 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 각자는 각자가 가진 꿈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진정으로 함께 공평하게 살아가는 그야말로 정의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싸우는 동지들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위하여, 우리 다음 세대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우리 스스로의 꿈을 위하여 싸우는 동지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예! 성과 예! 울지 말고, 예. 탓하지 말고, 예. 세상 사람들을 우리가 충분히 설득하지 못했구나. 우리의 진심을 더그 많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구나. 우리가 더 많이 준비해야 되겠구나. 우리의 정성이 아직 부족했구나. 이렇게 생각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많은 길이 남아 있습니다 올해는 첫 번째 전투에서 졌지만 거대한 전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하나의 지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좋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뭘 준비해야 하는지를 작은 전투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제 더큰 제대로 된 전쟁을 준비합시다. 실력을 키우고 시간이라도 일상적으로 실천하고 내 뜻을 함께하는 동지를 하루에 한 명이라도 더 만들고 그걸 통해서 거대한 태풍을 만들어내는 나비의 날갯짓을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온 것도 이미 기적입니다. 우리는 세력도 유산도 돈도 조직도 언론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 한명한 한 명의 실천으로 그 거대한 기득권의 벽을 뚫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겨우 작은 시작이었을 뿐입니다 이제 겨우 작은 기적이 나타났을 뿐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국민들의 뜻을 모아서 그 수많은 초롱초롱한 눈방울에 그 열망을 모아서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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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바꿉시다. 사람이 사는 세상을 만듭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언제나 드렸던 말씀처럼 여러분의 위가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옆에 서서 국민이 괴로울 때는 제가 앞장서고, 우리가 모두 즐거울 때는 뒤에서 뒷발하지 않는, 진정한 대인, 진정한 공복의 길을, 뚜벅, 뚜벅, 흐트러지지 않고, 조심을 갖고, 그대로 계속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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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열정과 이 눈물이 합자져서 거대한 세상을 바꾸는 경유를 만들 겁니다. 우리가 그첫 길을 여는 물방울이고 태산의 출발인 티끌입니다. 우리가 힘모와 함께 새로운 역사, 새로운 꿈, 우리 모두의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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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